삼 일.
다크서클. 아빠 많지. 엄마 어디 갔어? 맘스터치가 실종됐다. 엄마가 아빠가 짜증나가지고 탈출했나봐. Backstep.
오. 봐야 돼. 왠지 마을에 집이 네 개일 순 없잖아. 나가. 저기 있다.
어, 뭐야, 우리 집에 있네. 아, 걸음이 너무 느려. 아.
엄만 정상인이거든. 어? 엄마 정상인 아니었어? 엄마 빡빡이야? 오이씨. 깜짝아.
엄마가.
어.
뭐야, 아빠가 왜 저래?
물음표? 엄마 사라지고 아빠 블록시 콜라 되고 할머니 아주 그냥 거미 되고.
문 따, 문 따.
지평선. 와, 꽃 노가다 해놓은 거 봐라.
뭐야, 저거? 지평선. 동상의 선정.
뭐야? 우리 다른 데 온 거.
헤이, 프렌드, 너도 오렴. 침실로 이 꽃, 꽃 보이니 꽃?
어, 어, 나 일어나기야. Hello? 너 혹시 자살행위를 하려고 기 전에 떠나야 해요.
엔딩, 베스트.